오늘 할 게임은 Brain Meltdown이라는 그 게임이고요. 소개를 그 스팀에서 봤는데 이제 혼자 하는 게임인데 문제는 내가 두 명이래. 내가 두 명이야. 그 예를 들어 약간 그런 느낌? 좌뇌와 우뇌가 싸우는 느낌이라 그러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얘는 이거로 움직이고 얘는 이걸로 움직인다 이거잖아. <laughs> 벌써부터 어지럽네. 좋아, 가도록 하자 친구야. 어? 벌써 머리 아픈데 맞냐 이거? 뇌 입력을 해야 돼. 나는 지금 내 오른손과 왼손은 지금 다른 인격이야. 내 뇌 입력을 해야 돼. 너는 지금 오른손과 왼손의 인격이 달라. 알았지? 너는 지금 오른손과 왼손의 인격이 달라. 너는 지금 오른손과 왼손 인격이 달라. 넌 할 수 있어, 넌. 뇌가 왜 녹는다는지 알 것 같은데? 근데 와중에 게임 개예쁨. 이 맞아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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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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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됐어. 자, 오른쪽, 네가 오른쪽으로 가고. 그치? 너 왼쪽으로 빠져. 오. 오. 오! 이게 미끄러지. Lost one. 잃어버린 한 개? 약간 잃어버린 양심인지 뭔지. 오. 너 왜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상당히 좋지 못한데. 상당히 좋지 못한데. 웅크리가 있었나? 이 게임에? <laughs> 개귀엽네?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왜 이렇게 귀여움? <laughs> 얘가 새고 얘가 약간 여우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야, 개귀엽다 얘네. 자, 그리고 점프. 그리고 내려가. 자, 너 점프. 그리고 웅크리게 풀고 점프, 점프. 아직이야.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좌뇌우뇌 협동 희망편. Yes. 야, 잠깐만, 이 불안하게 생긴 뭐지? 오오오오. 우와. 오오오오. 야, 이씨. 미친 건가? <laughs> 우와, 야, 게임 겁나 예쁘다. 근데 이거 누가 봐도 찔리면 죽겠지 이거? 너가 생각은 그랬니? 좋아, 나 지금 나 내부의 자아랑 지금 대화하는 중이야. 좋아요. 그렇게 바로 이게 찔리면 죽는다는 걸 새삼 실감시켜줬네요. 좋아요. 정말 멋지네요. 브금이 점점 절망적으로 변해가고 있어.
아니, 악랄한 난이도에 대비해서 이거 게임이 너무 예쁜데 근데? 우와, 야 이거 봐. 드림캐쳐잖아 이거. 개쁨. 자, 하나를 위로 보내는 게 아니야? 위로 갈 순 있는데 내가 못 올라간 것 같다. 그냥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저 위에 뭐가 있어 보이는데? 가볼래? 아니야, 돌아가자. 괜찮겠다. 또 죽으면 어떡하니. 자, 우리의 드림캐쳐를 치우고 좁아. 조심해야 돼. 좋아, 좋아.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오케이. 좋아. 왼손과 오른손의 원만한 합의 바랍니다. 얘 왠지 상당히 <laughs> 개커요 얘네. 얘네 개커요. 안돼! 좋아, 이번에야말로 이걸 넘길 수 있어. 이번에야말로 I can do it. I can do it. Let's go. 저걸 보내고 얘네 둘이 가고, 그리고 이렇게 가고, 여기서 됐어! 됐어! 드디어 넘겼어! 좋았어! Yes! 야, 너 헷갈린다. 너 이쪽으로 와라. 아니, 이게 무슨 악랄한. <laughs> 얍, 얍, 그치. 야, 꽤 악랄한데 저거는. 두 번은 덜 죽지 않았을까. 좋아, 지금 위로, 옆으로, 여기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얘를 먼저 보내고, 얘 하나, 둘, 하나. 좋아요. 이쪽으로 하나. 방금 실수했어. 방금 실수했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할 수 있어. I can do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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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됐어. 드디어, 드디어. 어어어. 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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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하시네 정말. 야, 너 왜 여기 있어? 좋아, 이쪽으로 가고. 좋아, 너 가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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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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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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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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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출 변형 레전드. 그치? 그치? 오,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으아! 후! 야, 마지막 오기 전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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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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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진짜, 진짜 무섭다, 진짜 이 게임 진짜. 와, checkpoint다. Yes.
하나 둘 하나 둘. 얍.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다음. <gasps> 진짜 나 너무 무서웠어. 문 열어. 그렇지. 여기 스폰 포인트가 있어야 될 것이야. 여기 스폰 포인트가 있어야 될 것이야. 제발. 이번 또 무슨 추악한. 넘어왔다. 우와, 뭐냐? 겁나 성스러워 보임. 와, 손이었어. 우와. 건축물 퀄리티 뭔데? 미쳐. 떨어졌다. 야, 난 아직도 이게 잘 안 된다, 야, 난. 자, 얘가 여기 오고, 그 다음 얘가 따라와. 일단 둘 다 원클이야. 오, 야, 너 날 방금 죽일 뻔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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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오오오. 자, 다음 이제 어떤 기믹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래로 내려가야 되네요. 그래서 또 뽀잉뽀잉이겠지? 뾰잉. 여기로 오고 뾰잉. 좋아요. 이거 어떡하라고? 응? 무엇을 원하는가? 그대들 어떻게 가야 되는가? 아, 이거 그건가? 여기서 야, 얘로 먼저 해보자. 야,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이거 안된다, 이거 안된다. 어떻게 가야 되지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지? 위로 가야 돼 혹시? 아. 자, 여기서 얘를 먼저 넘기고. <clears throat> 됐다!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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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가 이걸 열고, 요렇게, 요렇게 열고. 와. 내가 봐도 저걸 다시 잡아 타야겠구만. 망했군. 좋아, 체크포인트가 있어. 좋아, 됐어. 이러면 됐어. 와! 왼손에 오른손 암살. 젠장. 다시, 다시, 다시. 슥슥슥슥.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됐다! 오오오오오! 드디어 이 마의 구간을 넘겼다. 그나저나 스폰 포인트 어딨어요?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이 뭐 이런 또 악랄. 좋아, 일단 스폰 포인트 넘겼어. 됐어. 됐어. 아, 됐다. 아, 됐다. 반절 넘겼다. 아, 이런 건 쉽지, 이런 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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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오는 게 늦잖아. 나오는 게 늦잖아. 색깔 없는 부분은 이제 무난무난히 감. 근데 이런 부분 딱 시작되는 저 부분에 저 탁 걸쳐버리면 저거 이래 되거든요. 애가 애 위로 올라가 버려. 우와! 또 미끄러질 뻔했어. 또 미끄러질 뻔했어. 나 또 끝없는 끝없는 고통을 느낄 뻔했다 이 말이야 또. 그래, 위로 올라가. 아, 이거구나. 슈슈슈슈슈슈. 오오오. 악질인 시스템이 있네 저기. 오우씨. 밑으로 내려가라 이 말인가? 자, 하나 둘, 하나 둘. 가서 스폰 포인트를 찍어. 그치! 좋았어. 오른손 큰 거 한 건 했다. 좋아. 어어어어. 밑에 이거 뭐야? Last one? 가속 개꿀. 오오오오. 요요요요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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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시켜 자아를. 자, 나에겐 지금 우뇌 자아와 좌뇌의 자아가 있어. 아, 툭툭. 정말 절망스럽게 죽어가는군. 세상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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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진짜. 오, 진짜 거지 같은 게임. 정말 유감스럽게도 예, 빡종을 하긴 했는데 또 전반적으로 되게 재미는 있었어요. 예, 아무래도 그 뭐지 이게 그 왼손 오른손을 같이 쓴다 그게 좀 뭐냐 많이 신선한 요소로 다가와가지고 그래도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